안녕하세요. K-팝 튜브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세계적 팬덤 아미가 코로나19에 확진된 생후 13개월 아기를 보살핀 대전 건양대병원에 선물을 보냈습니다. 오늘 24일 지역 의료계에 따르면 제주 지역 BTS 팬들은 최근 코로나19 전담 병동인 대전 서구 건양대병원 33병동에 감사의 말을 담은 편지와 함께 간식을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서신에서 힘든 코로나 시기에 다들 마음이 지칠 때 33병동 의료진의 따뜻함에 진심으로 행복했다 며 노고에 감사드리며 방탄소년단 팬클럽 아미는 언제나 코로나 의료진을 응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 정국의 생일인 9월 1일을 앞두고 영국 현지 여성 팬이 부산에 한 동물단체의 기부 소식을 전했습니다. 부산 동물학 대방지연합 측은 24일 부산이 고향인 BTS 정국을 위해 영국 현지에서 여성 팬이 소액이지만 따뜻한 마음을 전해왔다 며 잊지 않고 정국 생일을 앞두고 마음을 전하는 이 여성에게 감사하다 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9년 이 단체에 $700를 기부한 아이리나 톰스 씨는 지난 21일 정국의 생일을 앞두고 또다시 기부의 뜻을 전했습니다. 아이리나는 이 단체에 정국의 강아지 역시 구조견이고 어쩌면 보호소에서 왔을 수도 있다 면서 부산이 고향인 정국이 구조견을 키우고 있다는 소식에 마음을 전하게 됐고 정국 이름으로 또다시 기부한다 고 밝혔습니다. 평소 BTS 팬인 아이리나는 지난해 부산에 머물다 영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단체 김혜라 대표는 아이리나가 소액이라고 겸손해하지만 너무나 감사한 일이라며 동물을 사랑하는 정국에게도 이 여성의 마음이 전해졌으면 한다 고 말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8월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32개월 연속 1위라는 역대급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에 팬들은 기부와 선행으로 지민의 대기록을 축하해 훈훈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에 지민의 미국 팬베이스 지민 유나이티드는 팔레스타인 어린이들을 위해 지민의 이름으로 기부했습니다. 지민 유나이티드는 지민의 8월 보이그룹 개인 브랜드 평판 1위를 축하하며 PCRF의 지민의 이름으로 기부했다 며 PCRF는 아랍 어린이들에게 무료 의료 지원을 하는 비영리 비정치 단체로 기부금은 55명의 어린이들에게 암검사, 다양한 수술, 보청기, 의료용 휠체어 외 의료기기와 의약품 지원 등 긴급 의료 지원 등에 쓰일 예정이다 고 밝혔습니다. 등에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지민 유나이티드는 대형 산불로 피해를 입은 터키와 도움이 필요한 동물을 돕기 위해 HAYTAT 동물관리연맹 수년간 지민의 이름으로 지구촌 곳곳에 기부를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